미국 같은 경우 미국 국채를 많은 투자자들이 사지 않습니까? 그래서 굉장히 많은 채권자들한테요, 관세를 때린 거예요. 이게 이 채권자들의 mistake가 뭐냐면 미국한테 너무 많은 돈을 빌려준 거예요. 던지는 순간 어떤 일이 벌어질 것 같으세요? 같이 죽는 거죠. 그러면 예를 들어서 중국이 미국 국채를 팔아요. 그럼 다른 나라도 다 일제히 팔아요. 아무도 안 사는데 던지면 팔립니까? 안 팔립니까? 안 팔리겠죠. 그럼 가격이 계속 떨어지겠죠. 그럼 헐값에 팔아야 되잖아요. 근데 굉장히 많잖아요. 그거 어떻게 다 팔립니까? 그리고 미국 금리가 확 하늘로 떠가지고 미국이 힘들어지잖아요. 중국은 미국에 수출해서 먹고 살잖아요. 그래서 이 관세 문제 해결하려고 하는 건데 미국 금리가 그렇게 뛰어가지고 미국 소비가 줄어들면 중국한테 좋은 걸까요? 안 좋은 걸까요? 중국은 지난 삼사십 년 동안 미국에 수출을 해가지고 달러를 쌓아서 그 달러를 현찰로 안 갖고 있고 미국 국채를 사는 거예요. 근데 그 구-, 미국 국채가 다 녹아버리면 사십 년간 쌓아온 부가 사라지죠. 이거 던지는 거 쉽지 않아요. 혹시 그래서 중국에서 금 많이 산다 뭐 이런 얘기 혹시 기사에서 보신 적 있으세요? 우리가 만약 중국이라면 달러 자산을 더 늘리고 싶을까요? 아니면 조금씩 조금씩 줄이고 싶을까요? 그래서 십 년 전에는 중국이 미국 국채 보유국 일 위였어요. 이제 살살살살살살 줄인다고 하죠. 근데 이제 줄인다 아니면은 뭐 따로 숨겨놓고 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얘기들이 있는데 중요한 포인트는 더 많이 늘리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최근 분위기로 봐서는 드라마틱하게 그러진 않는 것 같아요.